I'm so happy because I love children, also children love me too. By that, I'm so happy with this program.
안녕하세요. 말라위 아줌마예요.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자신의 일을 너무나 좋아하는 한 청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바로 민들레 고아 하루 한 끼 먹이기 프로젝트를 담당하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하는 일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저 하루 한 끼 먹으러 오는 어린이들과 놀아주고 밥 주고 그게 다일까요? 제가 궁금해서 한번 따라다녀 봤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이제 먼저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 일찍부터 분주히 어딜 가더라고요. 근데 어딜 가나 봤더니 차로 약 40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시장이 있는데요. 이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30여 명의 아이들을 먹일 음식을 준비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사기 위해서라는군요. 그래서 왜 월요일이냐 하니까 매주 월요일이 장날인데요. 이때 가장 신선하고 좋은 물건을 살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본격적으로 물건을 사기 전에 이 나라의 주식인 시마의 재료가 되는 옥수수를 가루를 내기 위해서 옥수수 정미소에 들르는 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일주일 동안의 양식, 그 밖에 통밀도 가루 내고, 근데 가루를 낼 수 있는 것들은 다 가루를 내는 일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옥수수 정미소를 벗어난 뒤에 이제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하는군요. 미리 준비한 통밀빵과 바나나로 요기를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장보기에 나섭니다. 먼저 토마토. 토마토는 이 나라 요리에서 없어서는 안 될 양념 채소입니다. 우리나라 고춧가루처럼 모든 음식의 기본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일주일을 견딜 수 있는 아주 신선하고 단단한 토마토를 이제 신중하게 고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좋은 토마토를 이제 산 후에 한쪽에다 보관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또 좋은 과일을 또 늘 먹여야 하니까 바나나도 고르고, 네, 감자도 사고요. 그리고 이번엔 또 어디로 가나, 시장 안쪽으로 들어가길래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
예, 생선이 많이 있는 곳에 가는 걸 보니까 생선을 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아이들에게 공급할 좋은 단백질원, 네, 좋은 생선을 이제 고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비트도 사고요. 피망, 당근도 사고, 네, 양파도 한 자루 사고요. 가지도 사고, 네, 여러 가지를 많이 사는 모습이었고요. 이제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무리 지어서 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이들이 이 친구를 발견했을 때 어떤 모습인가 좀 보세요. 예, 서로 너무 반가워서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처럼 반가워서 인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환영을 하고, 예, 다른 아이들이 또 왔을 때 똑같이 너무너무 반가워하는 모습이죠. 식사 시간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아이들도 그렇겠죠? 예, 다음 날이 되었는데요. 그날은 이제 마치는 시간이 달라서 이제 일단의 아이들이 먼저 왔고요. 그 다음에 다른 아이들을 기다리는 동안 이 아이들에게 맞는 공부를 또 학과 공부를 가르치는 모습이었어요. 예, 이렇게 공부를 가르치는 그 시간을 통해서 아이들이 성적이 굉장히 많이 향상이 됐다고 합니다. 예, 부족한 공부를 이제 가르치면서 또 아이들이 배운 것을 아이들이 돌아가면서 친구들을 가르치게 하는 이 방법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금요일까지를 보내고 이제 토요일에 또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일주일을 제가 이제 쫓아다닌 후에 제가 인터뷰를 했는데요.
My name is Lawrence Blair. Now I work with the Mindre Children Feed Program for now it's for 8 months. I like it too much because I'm so happy when I pray with children, teach them, I'm so happy. Always when I see children, I'm so happy.
예, 언제 보람이 있었느냐 하고 물어보니까요. 아이들이 처음 왔을 때 너무 자주 아프고 또 학업 성취도도 매우 낮았는데 이제 매일 아이들을 좋은 음식으로 먹이고 또 사랑으로 가르치니까 이제는 너무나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건강해지고요. 지적으로도 참 많이 발전했을 때 보람을 느꼈다고 합니다. 또 기억에 남는 일이 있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어떤 아이가 생전 처음 이제 시험을 잘 보고 기분이 좋아서 작은 선물을 갖고 왔는데 이제 그 선물을 전하지 못하고 수줍게 다른 아이를 통해서 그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웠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어린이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아이들을 돌보니까 단 8개월인데 그 사이에 너무나 큰 발전을 보게 되네요. 사랑의 힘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일주일을 쫓아다니는 동안 저도 행복했어요. 여러분도 행복하셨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가치 있는 삶을 항상 응원하며 다음에 봐요. 구독, 좋아요는 말라위 사랑입니다.
Also, sometimes when they suffering, I said like when.